자, 평행이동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자, 오늘 제가 올려드린 동영상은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점의 이동과 그래프의 이동에 대해서 수식이 어떻게 좀 차이가 있고 왜 그런지를 알고 그래서 기억을 조금 오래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올려드리는 영상이니까 끄지 말고 끝까지 한번 보세요. 알겠죠? 뭐 항간에 <laughs> 제자들 중에 숨소리가 돼지 같다고 하는 새끼들 그냥 들어. 알겠죠? 자, 일단 점의 이동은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점의 이동은 자연스러워요. 그죠? 자연스럽다. 자연스럽다고 얘기해요. 왜 자연스럽다고 얘기를 하냐면 어떤 점 P가 이렇게 있는데, 자, 뭐 굉장히 자연스러운 얘기를 할 거야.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했어. 이때 점 P1이라고 할게요. 얘 좌표가 뭐겠니? 뭐 P 좌표를 x, y라고 한다면 당연히 오른쪽으로 두 칸, X축에 평행하게 두 칸 움직였으니까 x 플러스 2가 돼요. 맞잖아. 그치? 그 다음에 만약에 얘가 아래로 한 세 칸 내려갔다. 다시 P1을 아래로 세 칸 내렸어. 그럼 이 점 P2라고 할게요. 이 점 뭐가 될 것 같아요? 그치? Y 좌표가 3개 작아졌으니까 y-3이라고 해야겠죠. 아주 자연스러운 얘기가 된다고. 그러니까 점의 이동 자체는, 점의 평행이동 자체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대로 커지면 커진 만큼 더해주면 되고 작아지면 작아진 만큼 빼주면 되는 겁니다. X축 방향으로 움직였으면 X좌표 변화 주면 되고 Y좌표로 변화가 됐으면 Y좌표 변화하면 되는 거야. 근데 자연스러운데 이렇게 얘기할게요. 그래프의 평행이동은 어떻게 돼 있냐? 예를 들어서 그냥 결과부터 한번 알려주자면 y는 fx, 그치? 뭐 그래프라고 해서 꼭 함수라는 건 아니죠. 여러분들 뭐 뒤로 가면 원도 배울 거고, 그쵸? 여러 가지 도형을 다 그래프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이 그래프를 <clears throat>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했어. 그러면 이렇게 바뀐다고요. 뭐 Y 방향으로 P만큼 움직였는데 Q만큼 움직였는데 Y-Q가 되고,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얼만큼? P만큼 움직여서 X-P래. 그러니까 선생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자연스럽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진짜로 부자연스럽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왜 부호가 바뀌고 있을까, 이게 조금 의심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그죠? 아, 물론 그냥 암기해도 돼요. 그치? 암기해도 되지만 선생님이 얘기해준 내용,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언젠가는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가볍게 한번 보고 넘어가시기 바래요.
자, 이거를 근데 이제 책적으로 정리를 해주면 이런 거지. Y는 fx래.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점 P는, 이 위에 있는 점 P는 x, y라고 할 거야. 이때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Y는 fx가 뭐냐면 x좌표와 y좌표의 관계를 식으로 표현해 놓은 것 뿐이에요. 그치? X라는 놈은 어떻게 하면 y가 돼요. 그러니까 fx가 뭐니? 라고 물어보면 애들이 다 함수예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fx는 x로 만들어진 식을 말하는 거고 변수가 x라는 걸 얘기하는 거고 fx 함수에서 fx는 뭐라고 돼 있어요? Y입니다. y좌표. Fx 뭐라고? Y좌표. 그러니까 이렇게도 써요. P점을 x, fx라고도 쓰는 거지 뭐. 헷갈리지 않길. 이런 건 뭐 어려워하는 애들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려워하는 학생이 있으니까 한번 설명은 하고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이 그래프가 X축 방향으로 얼만큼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했을 때 이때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 뭐 정확하게 뭐 이렇게 생겼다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렇게 움직였다고 생각합시다. 그럼 이때 이 관계식을 구할 때 책적으로 질문을 하자면 이 점 P는 상식적으로 P만큼 Q만큼 움직였으니까 P'이라고 할게요. 뭐야? X 플러스 P, Y 플러스 Q 이렇게 이동을 한 거야. 그런데 내가 지금 알고 있는 X와 Y의 관계는 이 전 관계밖에 모르니까 얘를 X'이라고 하고 얘를 Y'이라고 할 때 X'과 Y'의 관계를 구하고자 하는 거죠. 따라서 이런 식을 도출하죠. X'은 X 플러스 P. 그런데 나는 내가 알고 있는 건 X와 Y의 관계밖에 몰라. 그러니까 X로 정리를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X prime 마이너스 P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맞나요? 그 다음에 Y prime은 Y 플러스 Q야. 그치? Y 플러스 Q고 이걸 좀 정리해. Y에 대한 관계밖에 모르니까 Y prime 마이너스 Q라고 해요. 그래서 이 식을, 이 두 식을 어디다가 Y와 X의 관계에다가 대입을 하니까 어떻게 나오는 거야? 어? 아, Y prime. 뭐 통상적으로 prime 빼주죠, 이때. 마이너스 Q는 F X 마이너스 P 이렇게 됩니다. 맞아요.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잘 와닿지 않는 친구들이 가끔 있더라고. 그래서 그냥 쉽고 가볍게 한 번만 이해시켜주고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설명해드려요. 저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쉽게 가요. Y는 X야. 그쵸? 직선이죠. 뭐 원점을 지나는 이런 직선인데 기울기가 1인 얘를 오른쪽으로 두 칸 움직여 봅시다. 오른쪽으로 두 칸만 이렇게 움직일게요. 그죠? 뭐 왼쪽으로 움직여도 되고 상관없어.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렇게 얘기할게요. 이러면 이 점만 오른쪽으로 두 칸이 온 게 아니라 모든 점이 이런 오른쪽으로 다 두 칸 옮겨간 거야. 모든 점이 다 옮겨간 거라고요. 그쵸? 그러면 <clears throat> 수학에서는 이 등호가 굉장히 절대적이죠. 그쵸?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런데 지금 x가 다 커졌단 말이지. x가 얼만큼씩 커졌어? X가 다 이만큼씩 커졌다고. 그러면 이때 이 노란색 그래프는 원래 y는 x로서 등호를 표현할 수 없다고. 왜? X가 다 커졌잖아. 그렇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랑 B랑 몸무게가 똑같았어. 그러니까 그때는 A는 B라고 쓸 수 있어. 근데 B가 몸무게 늘어버린 거지. 몸무게가 2kg 쪄버렸단 말이야. 졸라 처먹었어요. 졸라 처먹어가지고 몸무게가 2kg 증가해버렸단 말이지. 그러면 A랑 B가 등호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그럴 때 어떻게 써주는 거야? B가 졸라 처먹어서 2kg 쪘으니까 A랑 같다고 하려면 뭘 빼줘야 되는 거야? 커진 만큼 빼줘야 등식이 성립한다. 이 얘기지. 따라서 X가 이만큼씩 전부 다 커졌어. 원래 식보다. 그러니까 아, X가 커졌으니까 커진 만큼 빼줘야지 등호가 성립하는 거야. 원래 가지고 있던 식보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돼요? 따라서 이 그래프의 이동이 부자연스러운 이유가 뭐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등식이고 좌표의 이동을 담다 보니까 저렇게 부호가 바뀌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암기를 할 때는 뭐 부호가 바뀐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만 이렇게 뭐 기억하고 있어야 되고 나중에 초월함수를 배우던 간에 어떻게 하던 간에 여러분들 뭐 앞에 계수가 달려있으면 또 까다로워지고 막 어려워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그 x값을 어떻게 변화해야 이게 평행이동이 되는지를 잘 이해하면 이렇게 쉽게 좀 알아들어 놓으면 나중에 뭐 많이 헷갈리거나 뭐 짜증나거나 이런 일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제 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점의 평행 이동은 어떻다? 선생님, 점의 평행 이동 어떻다 그랬어요? 자연스럽다 그랬죠. 그쵸? 커진 만큼 더해주고 작아진 만큼 빼주면 돼요. 좌우로 움직였어? X의 변화예요. 위아래로 움직였습니까? Y의 변화죠. 근데 그래프의 평행 이동은 부자연스러웠죠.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부호가 바뀌고 있죠. 왜 그랬다고요? 아, 등호를 성립시켜주기 위해서. 그치? 등호를 성립시켜주기 위해서 x가 다 커져버렸으니까 모든 좌표 x값이 다 커졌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럼 원래 있던 식에다가는 어떻게 해야 돼? 커진 만큼 빼줘야 원래 대입했던 등호의 관계가 성립된다. 그래서 부자연스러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알겠죠? 까먹지 마세요.